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린 나무, 이 작은 화분이죠. 이렇게 어린 나무를 한 두 개나 세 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어린 나무를 보여드리는 건 이유는 여러분들이 바닷가나 그런 데 가서 채취해 오시면은 뭐 밑에 가지도 좀 있겠지요. 가지도 좀 있겠지만은 주로 한 대공짜리가 이렇게 많습니다. 그러면 제일 위에 한 대공만 남겨서 이렇게 단엽해서 만드시면 됩니다. 이거는 이 나무는 저희는 단엽을 두 번째 이제 한 거죠. 장가지가 좀 많지만은 여러분들은 야생에서 캐 오시게 되면은 이게 장가지 없습니다. 눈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눈 하나만 캐다가 캐오는 해에 건강하면은 단엽을 하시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가지수가 많아지니까 그 가지는 관계하지 마시고 그냥 캐다가 이렇게 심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굉장히 단엽을 하고 나면은 나무가 많이 빳빳해집니다. 지금 빳빳합니다, 이 나무가. 그래서 좀 굵은 거를 감아야 되겠고요. 이제 산에서 캐 가지고 왔을 때 바로 철사를 감으면 좋지 않지만은 그래도 빳빳하지요. 야생에서 캐 왔을 때도. 그러니까 그거를 가을까지 묵혔다가 가을철쯤 되면은 좀 부드러워집니다. 단엽하지 않은 상태에서. 단엽을 하고 나면은 빳빳합니다, 이거. 근데 그런 것까지는 생각할 게 아니죠. 빳빳하면 빳빳한 대로 요 철사 한 번 더 감으면 되니까 그런 것까지 이제 맞춰서 하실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6mm짜리를 한번 감았는데도 잘 안 휘어지네요. 그러면은 5.5를, 6mm가 아니고 아까 5.5를 감았고요. 5mm를 한번 더 감겠습니다. 아까 감은 게 5.5mm를 감았습니다.
이렇게 해서 이제 위에 가지를 하나하나 감아야 되겠죠. 이거는 1년 전에 단엽을 했던 나무입니다. 단엽을 한번 했던 나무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위치에서 여러 개가 나왔지요. 눈을 하나를 딱 딴 건데 이렇게 둘, 넷, 여섯, 여덟 개가 나온 겁니다. 그래, 이건 뭐냐 하면은 단엽을 한번 했던 거기 때문에 이번 봄까지 다 만들어 판매를 했어야 하는 건데, 이제 숫자도 많고 그전만큼 장사도 조금 덜 되고 해서 이거 남은 거 그걸 다시 이렇게 단엽을 했는데 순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. 소복하게 나옵니다. 여기가. 여기도 보십시오. 소복하게 나오죠. 옆 가지도. 이 가지가 다 나오면은 이게 주먹만큼 커질 겁니다. 아마 이렇게 이렇게. 이제 한 5cm가량 이렇게 자라나와서 잎이 수북하게 퍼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커집니다. 이 송아지 자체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채취해 오실 때 불법 채취는 하지 마시고요. 꼭 불법 채취를 부추긴다고 말들 하는 사람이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소나무 이런 거 하나 키운다고 해서 무슨 법에 저축이 되지 않겠죠. 스스로 알아서 이제 하실 일이고요. 해 오실 때 이제 채취해 오실 때는 어떤 방법으로 해 오시는지들 아시겠죠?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누구나 이런 걸 채취하러 가실 때는 캘 수 있는 도구와 비닐종이 하나씩은 가져가실 테죠. <clears throat> 비닐봉지. 그러면 캐게 되면 흙 안 붙습니다.
이렇게 어린 나무는 잔뿌리가 없기 때문에 곧은 뿌리만 있지요. 씨앗에서 나왔기 때문에 옮겨 심었던 나무가 아니면은 잔뿌리가 없습니다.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제 자연에서 캐올 때 분을 흙을 붙여서 캐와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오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데요. 흙은 붙이려고 해도 절대로 안 붙습니다. 캐는 즉시 와르르 흙은 하나도 안 붙지요. 뿌리만 쏙 나오죠. 절대로 안 붙지요. 씨앗에서 이렇게 내려갔기 때문에 곧은 뿌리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그걸 캐가지고 일단 최대한 뿌리는 붙여서, 뿌리만 붙여서 흙은 안 붙습니다. 100% 떨어지죠. 1000개를 캐셔도 흙 붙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면은 봉지다 집어넣고 이제 그 안에다가 물병 같은 거 가지고 간 물을 조금 부어 주시면은 그 안에서 습이 돌지요. 봉지 안에서 습이 돌기 때문에 절대로 마르지 않습니다. 그렇게 하면은 이틀, 3일을 둬도 괜찮으니까, 봉지 안에 물을 조금 부어주시고, 그리고 꼭 묶어줘야 되겠죠. 잎사귀째 묶어주셔도 좋지만은 잎사귀째 다 묶어줘도 괜찮습니다. 이제 잎까지는 잘 안 들어가니까 이제 목대까지만 해서 꼭 묶어 주시면은 잎은 밖에 나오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잎까지 봉지 안에다 푹 싸도 상관없지요. 금방 죽지 않습니다. 그렇게 알아서도 그렇게 해서 뿌리가 마르지 않게 해서 가져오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가져와서 이제 그 다음 날이 됐건 뽑아서 미리 준비한 그 마사에다 심으시면 되겠죠. 미리 준비해 놓지 않아도 충분히 그거는 바로 준비할 수 있으니까 상관없겠죠. 그렇게 해서 마사에 물이 잘 빠지는 흙이라 해야 합니다. 물이 잘 빠지는 마사에다가 심어서 물을 자주 주셔야 됩니다. 하루에 한 번씩만 주면 되지만은 하루에 두 번 주시는 게 좋습니다.
한번 주셨다가는 또 잘못 기억을 못 하시고 잊어버리는 수도 있겠죠. <clears throat> 그렇기 때문에 두 번씩 주시는 게 안전합니다. 두 번 주게 되면 오전에 한 번 주고 오후에 3시, 4시, 뭐 2, 3시, 4시 그때 주면은 다음날 오전까지는 절대로 안 마르겠죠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가 만들어졌고요. 현재는 볼품이 별로 없다 하더라도 요 나오는 눈이 수없이 많죠. 둘, 넷, 여섯, 일곱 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. 여기는 8개가 나오는 것 같고, 이렇게 해서 소복하게 이제 한 덩어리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들 이쁘다고 하겠지요. 지금도 괜찮네요. 똑같은 겁니다. 똑같은 걸 자꾸만 보셔야 여러분들이 더 익지요. 눈에 익어야 그렇게 하실 수가 있겠죠. 다음에 이것도 아까처럼 5.5mm로 이렇게 감습니다. 해가지고 오셔서 주로 이제 캐시게 되면은 11월 달서부터 이듬해 3월 말 그 안에 이제 캐시게 될 건데, 그걸 캐오시면 그 해 보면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. 가을까지 두셨다가 그 이제 가을서부터 이듬해 봄 그 사이에 이제 아무 때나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물이 내렸을 때 해야 되겠죠. 성장을 하지 않는 그 시기에 하면은 안전합니다. 나무가 이렇게 구부리다 한쪽이 뚝 부러져도 괜찮습니다. 안 죽습니다.
여러분들 제 댓글 오시고 하는 거 보면은 제 영상 보고 아마 그렇게 시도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. 바닷가에 가서 캐다가 아니면 야산에서 캐다가 그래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충분히 경험을 얻으신 다음에 이제 좀 더 마음에 드는 소재를 구입을 하신다든가 이제 그러시면 되지요. 처음에 소나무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절대로 돈 주고 사지 말라고 제가 늘 당부를 드립니다. 거의 실패할 확률이 많지요. 저희 이런 데서 구입을 해 가시면은 죽였다는 소리 들으면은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절대로 죽이지, 자연에서 가져온 건 어린 나무들은 죽여도 아깝지가 않지요. 또 여러 개를 가져오게 되니까 아무리 잘못해도 100% 다 죽진 않지요. 그러면서 이제 경험을 얻게 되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래 충분한 경험을 얻으신 다음에 어떻게 하면 죽더라, 어떻게 물을 주면 죽더라, 그걸 이제 다 아시게 됩니다. 한 2년 이렇게 3년 해보시면. 그러면 살아가시는 동안에 굉장한 취미생활이 생기는 겁니다. 과거에 여러분들은 소나무를 이렇게 선물도 받고 했다가 다들 죽이셨죠. 아마 90% 이상 다 죽였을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런 분들이 이제 제가 이 말씀드린 대로 하면은, 제가 특별한 기술은 없지만은 이게 살리는 그 경험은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저희는 수만 개씩을 하는데 살릴 수 있는 그 방법을 모르면은 금방 <laughs> 망하겠죠. 절대로 안 죽습니다. 소는. 물관계, 이제, 살충제, 살균제도 이제 잘 주셔야 되는데, 여러분의 가정에 한두 개씩 있는 건 잘 이제 병이 감염이 잘 안 되겠지요. 그리고 이제 색깔이 이상이 온다든가 하면은 약을 주셔야 됩니다.
그래, 약에 대해서는 제가 강조를 하지 않는데 일단 물 주고 살리는 게 더 중요하지요. 병에 감염이 됐을 때, 이미 감염이 돼서 증세가 나타났을 때 약을 줘도 다 살아납니다. 죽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거는 미리 말씀을 그렇게 많이 안 드리는 것이요. 그 잎이 좀 뿌옇게 퇴색이 된다든가 그러면은 그 응애가 끼는 거고, 이제 살균제 약도 쳐야 되고 그렇습니다. 시간이 얼마나 되었나요? 네, 요거를 간단히 한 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간이 뭐 십몇 분밖에 안 걸렸어요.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 캐올 때에 또 어떻게 해야 할까를 말씀을 방금 드렸는데, 그 나무 잘라주는 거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렸네요. 예를 들어 이런 걸 하나 캐왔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은, 물론 이 가지가 이렇게 많지는 않지요. 가지는 별로 없는데, 그러면 여기서 어떤 걸 두고 잘라야 할까요? 제일 작은 가지를 남기죠. 요걸로 끊어버립니다. 제일 큰 거. 그리고 이것도 잘라버리고, 요거 하나만 가져도 충분합니다.
예, 그렇게 이제 작고 가늘고 이제 가까이 있는 가지, 멀리 갔지요, 이런 건. 그래 분재 만들기가 어려우니까 요 짧은 걸 남깁니다. 만약 요런 데 작은 싹이라도 있으면은 그 싹을 남겨야 됩니다. 그 싹을 남기고 다 끊어버려도 되지요. 요 작은 어린 눈만 하나만 달렸어도 요런 위치에 괜찮습니다. 여기도 싹이 나오고 있죠. 요런 것만 두고 이렇게 다 끊어버려도 요게 자랍니다. 절대 죽지 않고요. 그렇게 해서 일단 잘 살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 바위 틈에서, 바닷가에 바위 틈에서 사는 나무는 소나무밖에 없지요. 다른 나무 못 사는데 소나무는 삽니다. 그만큼 잘 사는 나무인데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다들 죽여오셨지요. 산에서 이쁘다고 하나 캐와도 죽어버리고, 누구한테 선물을 받아도 죽어버리고, 다 죽였을 겁니다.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은 이제 그 죽인다는 그 불안감에서는 벗어났을 겁니다. 안 죽지요. 물만 안 말리면.